남편 구원 문제로 인해 많이 힘드시죠? 칠 일 기도를 작정하세요. 하나님께서 꼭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은 남편이 인생의 고비 속에서 주님을 찾게 해달라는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겉으로 보기엔 여전히 괜찮아 보이고 남편은 스스로 잘 살아가고 있다고 여길지 모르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마음 한켠엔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과 공허함, 말 못할 압박들이 쌓여 있다는 것을요. 주님, 사람이 자기 힘으로 다 할 수 없다는 순간 도저히 설명되지 않는 일들을 마주할 때 그때야말로 주님이 일하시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남편이 실패 앞에 멈추거나 인생의 계획이 어그러지거나 사람에게 실망하는 상황을 마주할 때 그 마음이 더 단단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 순간이 주님을 향한 문이 열리는 때가 되게 하소서. 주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삶의 고비는 고통이지만 주님을 아는 이에게는 그것이 구원의 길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남편이 더 이상 자기 힘만으로 살아가는 삶의 한계를 마주하게 하시고 그때 고개를 들어 혹시 하나님이 계신 걸까? 질문하며 하늘을 바라보게 하소서. 위기의 순간에 누군가 건넨 기도 한마디, 우연히 스친 말씀 구절, 저의 침묵 속 기도가 남편이 심령의 파문처럼 번지게 하시고 마침내 주님을 찾는 결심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제가 아내로서 할 수 있는 건 그 시간을 대신 지나주는 것이 아니라 그 고비를 함께 기도하며 견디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조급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으로 매일의 작은 기도라도 포기하지 않고 드리게 해주세요. 오늘도 남편이 마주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고 그 인생의 낮아짐이 구원을 향한 시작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